설법이 있겠습니다. 오늘 설법은 하타원 모경희 교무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합창단 노래도 감사합니다. 오늘 지금 밖에서 봉공회 보온장터 봉사하느라고 우리 교도님들이 많이 못 들어오신 것 같습니다. 그분들께 감사의 박수 한번 쳐드리면 좋겠습니다. 저희들은 그냥 따뜻한 곳에서 <laughs> 공부하겠습니다. <laughs> 세 번에 걸쳐서 개교의 동기 공부를 했습니다. 현하라고 하는 단어에 담긴 시대의 의미를 통찰해야 된다. 이 일을 또 대산종사님께서는 정전대의에서 뭐라고 표현을 하셨냐면, 대종사께서 대각을 이루시고 천지개벽의 일대 변혁기가 다다랐음을 간파하사, 이렇게 표현을 하셨습니다. 이제 정전대의 개교의 동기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또 다른 표현을 정전에서 찾는다면 정전 영육쌍전법에는 또 뭐라고 하셨냐면, 이제부터는 묵은 세상을 새 세상으로 건설하게 되므로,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한번 이제 집에 가셔서 잘 그 내용을 같이 견주어서 연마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정리하면, 물질이 개벽되는 천지개벽의 일대 변혁기에 이르러서 묵은 세상을 새 세상으로 건설하기 위해 세종교 원불교를 창립하셨습니다. 이해하시겠는가요? 네, 현하가 갖는 의미를 아셔야 개교의 의미를 조금이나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총서편 제2장 교법의 총설입니다. 교법의 총설, 이 말은 이제 그런 세상, 그런 시대가 되었기 때문에 내가 세종교 원불교를 연다. 그리고 근데 이제 그 원불교는 대개 그 교법이 이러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다. 총체적으로 설명한 내용이 교법의 총설입니다. 지금 이거는 총서편이거든요. 그러니까 당신의 경륜과 포부를 이 정전에 밝히는데 그 서론에 해당하는 내용이 내가 왜 이 원불교를 열게 되었는지, 그리고 나는 어떻게 이렇게 교법을 요렇게 하리라, 이 내용이 이제 교법의 총설에 밝히신 내용입니다. 함께 회보 보시면서 의미를 생각하면서 봉독해 보시겠습니다. 제2장 교법의 총설. 불교는 무상대도라. 방편이 호대함으로 여러 선지식이 이에 근원하여 각종 각파로 분립하고 포교문을 열어 많은 사람을 가르쳐 왔으며 세계의 모든 종교도 그 근본되는 원리는 본래 하나이나 교문을 별립하여 오랫동안 제도와 방편을 달리하여 온 만큼 교파들 사이에 서로 융통을 보지 못한 일이 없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다 모든 종교와 종파의 근본 원리를 알지 못하는 소치라. 이 어찌 제불제성의 본이시리요. 그 중에도 과거의 불교는 그 제도가 출세간 생활하는 승려를 본의하여 조직이 되었는지라. 세간 생활하는 일반 사람에 있어서는 모든 것이 서로 맞지 아니하였으므로 누구나 불교의 참다운 신자가 되기로 하면 세간 생활에 대한 의무와 책임이며 직업까지라도 불구하게 되었나니 이와 같이 되고 보면 아무리 불법이 좋다 할지라도 너른 세상에 많은 생명이 다 불운을 입기 어려울지라 이 어찌 원만한 태도라 하리요. 그러므로 우리는 우주 만유의 본원이요 제불제성의 시민인 법신불 일원상을 신앙의 대상과 수행의 표본으로 모시고 천지 부모 동포 법률의 사은과 수양 연구 취사의 사막으로서 신앙과 수행의 강령을 정하였으며 모든 종교의 교지도 이를 통합 활용하여 광대하고 원만한 종교의 신자가 되자는 것이니라. 총 3단락으로 되어 있고 내용도 요약하면 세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모든 종교의 근본 원리는 하나다. 이걸 말씀하십니다. 아까 지금 삼독윤리 노래 부르셨죠? 동원도리다. 이제 그 한문으로 하면 모든 종교의 근본 원리는 하나다. 두 번째, 그런데도 불교에 대한 언급부터 시작을 하십니다. 불교는 무상대도라 이렇게 이제 시작을 하십니다. 불교는 무상대도다. 무상대도란 말은 그보다 더 크고 높은 것이 없는 그런 도다 이 말이에요. 이걸 대전제로 하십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불교가 무상대도인데도 불구하고 그러나 그 제도의 문제점을 지적하십니다. 어떤 문제를 지적하시는가요? 출가 위주의 조직이다. 출세간 승려를 본위로 하여 조직되었기 때문에 그 조직이 문제가 아니라 그렇게 하면 너른 세상에 많은 생명이 부처님의 은혜를 입기가 어렵다. 그러니까 널리 불운을 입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게 문제다. 이제 이런 말씀입니다. 또 하나 세 번째는 그러므로 우리는 해서 이제 그 뒤에는 대종사님의 포부가 나와 있습니다. 밝혀졌습니다. 법신불 일원상을 신앙의 대상과 수행의 표본으로 모시고 사은과 사막으로 신앙과 수행의 강령을 정하였다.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하면 모든 종교의 교지, 근본되는 취지 이 말이야. 게 모든 종교의 교리도 통합하고 활용해서 광대하고 원만한 종교의 신자, 이게 편협하고 부분적이고 그게 아니라 광대하고 원만한 종교의 신자가 되자는 것. 이것이 대종사님의 경륜과 포부이십니다. 이제 항간에는 원불교는 짬뽕 종교다 이런 말을 합니다. <laughs> 그 좀 그렇다고 생각하시는가요? 저도 좀 그런 면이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왜 그러냐 하면 모든 종교의 교지도 통합하고 활용하셨기 때문에 그런 느낌을 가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불교는 왜 무상대도일까요? 내가 깨달은 진리를 과거의 성자들이 이미 다 알았다 하셨는데 왜 그 중에서도 불교는 무상대도다 이렇게 하셨을까요? 그 숙제 내줄까요? <laughs> 답을 알려드릴까요? <laughs> 마음에 대해서 가장 잘 밝힌 종교가 불교입니다. 물론 서품 3장에도 그렇게 나와 있어요. 불교는 천하의 대도다. 왜냐하면 성품의 원리를 밝혔고 생사를 해결했고 인과의 이치를 드러내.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마음의 근본이 성품이잖아요. 성품을 알면 불생불멸 인과봉이 그 안에 내포되어 있기 때문에 불생불멸 인과봉을 압니다. 그리고 이제 수행의 방법을 밝혔기 때문에 천하의 큰 도다. 서품 3장에도 그러셨고 기연품 정산종사님께서 기연품 13장, 도운품 13장에 뭐라고 하셨냐면 도운품 편이에요.
말씀하시기를 한 몸의 주장은 마음이요, 교 가운데 주장은 마음을 잘 밝힌 것이다. 그래서 불법이 마음법을 가장 잘 밝혀놓았나니 불법의 정맥을 올바로 살려낸 회상이 새 세상의 주교가 될 것이다. 아까 묵은 세상을 새 세상으로 건설하기 위해서 창립하셨죠? 새 세상의 주된 주교는 무엇이냐? 불법의 정맥을 잘 살려낸 법이다. 불교는 왜 그러냐? 마음법을 가장 잘 밝혔다 이 말입니다. 불법의 연원을 대신 이유도 불교가 마음법을 가장 잘 밝혔기 때문입니다. 마음법을 가장 잘 올바로 살려낸 회상이 새 세상의 주교가 된다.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면 앞으로 현황, 지금부터 미래 세상의 핵심 키는 마음에 있다 이 말입니다. 그전에는 우리가 늘 원불교에서 마음공부, 마음공부 했는데 요즘은 일반 세상에서도 마음공부라는 단어를 다 써요. 그러죠? 이제 이게 점점 보편화되고 일반화되는 것 같아요. 마음공부라는 말이. 마음이 뭔지도 모르고 쓰시지만 세상 사람들이 마음이 일체유심조다. 이거는 정말 우주 입법을 그대로 드러낸 말입니다. 그냥 뭐든지 마음먹기 달렸다 이런 정도의 뜻이 아닙니다. 과거에는 강대국의 기준이 군사력이 있다든가 경제력이 있다든가 한다면 지금 세상은 정보력이 있어야 강대국이 된다 이렇게 해요. 그런데 아무리 많은 정보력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사용하는 사람의 마음이 잘못되면 이 세상은 절단납니다. 과학이 발달할수록 더 중요합니다. 마음 한번 판단 한번 잘못해서 버튼 하나 잘못 누르면 한 그게 날아가 버리잖아요. 왜 미국의 대통령 한마디가 그분의 생각이 왜 중요해요? 그분의 판단 하나가 세상을 절단낼 수도 있습니다. 산불도 그러잖아요. 산불도 잠깐의 마음을 놓고 한 실수가 얼마나 어마어마한 피해를 입습니까? 그러니까 과학이 발달할수록 그것을 이렇게 운용하는 그거 한번 잘못했다면 큰일 납니다. 우리가 유념 공부가 얼마나 중요한지 요즘 산불만 봐도 알 수가 있습니다.
한 10여 년 전에 이런 승려와 철학자라는 책이 조금 유행을 했어요. 그건 뭐냐면 아버지 철학자와 아들이 승려가 됐는데 이제 부자간에 대담을 한 내용인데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생물학, 물리학이 아무리 크게 발전해도 그런 지식으로는 행복과 고통의 근원적인 원리를 규명할 수는 없다. 행복과 고통 이런 모든 건 뭐냐면 마음의 원리거든요. 모든 종교의 원리가 다 같다, 하나다라고 하시면서도 불교는 무상대도다고 하시고 그 무상대도인 불교를 또다시 비판하시는 이유는 제도상의 문제가 있다. 모든 사람이 고루 부처님의 은혜를 입기가 어렵게 제도가 되어 있다. 그래서 승려 위주로, 출가 위주로 조직된 그 조직에 대해서 비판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해서 이제 그런 이러이러한 문제들을 다 보완하고 하기 위해서 우리는 가지고 이제 교법에 대한 대종사님의 포부를 밝히셨습니다. 불법으로 주체를 삼아서 완전무결한 큰 회상을 이 세상에 건설하리라. 서품 2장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그 회보에 다 올릴 수가 없어서 제가 읽어드립니다. 정산종사 법어 기연편 11장에 천천히 한번 제가 천천히 읽을 테니까 들어보셔요. 과거에 모든 부처님이 많이 지나가셨으나, 부처님이란 말은 꼭 우리가 석가모니 부처님만이 아니고 불교에서는 성자들을 부처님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과거에 모든 부처님이 많이 지나가셨으나 우리 대종사의 교법처럼 원만한 교법은 전무후무, 과거에도 없었고 미래에도 없나니, 그 이유가 뭐냐면 그 첫째는 일원상을 진리의 근원과 신앙의 대상과 수행의 표본으로 모시고 일체를 이 일원에 통합해서 신앙과 수행에 직접 활용케 하셨다. 이게 이제 첫 번째 특징입니다. 두 번째는 사은의 큰 윤리를 밝혀서 인간과 인간 사이의 윤리뿐만이 아니고 천지, 부모, 동포, 법률과 우리, 내, 나와의 그 윤리, 인연을 원만하게 통달시켜 주셨기 때문이다. 이해하시겠어요?
세 번째는 이적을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인도상 요법으로 주체를 삼아서 진리와 사실에 맞는 원만한 대도로서 대중을 제도하는 참다운 법을 삼아주셨습니다. 세 가지 특징을 말씀하십니다. 아직도 대종사를 참으로 아는 이가 많지 않으나 앞으로 세상이 발달하면 할수록 대종사께서 새 주세불이심을 세상이 고루 인증하게 되리라. 대종사님을 제일 잘 아시는 분이 누굴까요? 정산종사님이시겠죠. 아직까지는 그러겠죠. 그분이 아니면, 그분 정도가 아니면 그분을 알 수가 없다. 그런 말씀이 있죠. 그래서 다 알 수 없지만 그러나 대종사님을 가장 잘 아시는 분이 정산종 상수 제자이시죠. 그 정산종사께서 왜 대종사님이 주세불이신가, 새 주세불이신가, 왜 우리의 교법이 과거에도 없었고 미래에도 없는 전무후무한 법인가, 이것을 세 가지로 간략하게 요약해 주신 것입니다. 일체를 이 일원에 통합했다. 그래서 그걸 근거로 신앙의 대상과 수행의 표모도로 삼았다. 그래서 이것을 실생활에 그냥 직접 활용하도록 해주셨다. 이것의 의미를 물론 저도 다 모릅니다. 이 세상 전부 다 그럴 때 어떻게 하세요? 그 어린 애기 보고 엄마가 얼마나 좋아? 그럼 뭐라고 하죠? 하늘만큼 땅만큼 할 때 뭐라고 해? 어떻게 해요, 애들이? <laughs> 하늘만큼 땅만큼 이렇게 해요. <laughs> 이 안에는 모든 주의와 종교와 이념과 사상이 다 이 안에 녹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신앙의 대상으로 삼았고 이것을 우리의 수행의 표본으로 그냥 삼은 거예요. 이게 진리 자체를 그냥 신앙의 대상으로 삼고 그것을 내가 말하자면 내 인격을 닦는 수행의 표본으로 삼게 해주셨다. 일원은 우주만유의 본원이고 제불재생의 시민이다. 그 말입니다. 이 우주만유 전체 다 이 말은 우주만유의 본원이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제불재생의 시민이다. 이 말은 모든 과거 성자들의 마음도장이다. 그렇게 했기 때문에 우리 원불교에서는 종교 간의 싸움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왜 우리가 이 약한 그 교세를 가지고도 세계 종교연합 운동을 그렇게 앞장서서 할 수밖에 없는 것인지, 이거는 이 교법의 총설에만 봐도 우리의 소명이 나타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아까 사언의 큰 윤리를 밝혀주셨다. 인간과 인간과의 윤리뿐만이 아니라 천지와 나와의 윤리, 삼세 모든 부모와 나와의 윤리, 그리고 일체 동포, 원불교에서 동포는 동물만 들어간 게 아니에요. 뭐도 들어가요? 식물까지, 예, 금수 초목까지 들어갑니다. 금수 초목과 나와의 윤리까지, 그리고 성자들이 밝혀주신 법, 법규, 법률과 나와의 윤리까지 밝혀줘 원만하게 통달시켜 주셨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적을 말씀하지 않았다. 그리고 오직 사람으로서 바르게 걸어가야 할 인도상 요법을 주체 삼았다. 이게 얼마나 큰 의미인지 모릅니다. 이적을 말씀하지 않으셨다. 대종사님은 태몽조차, 대종사님 태몽 아세요? 들은 바가 없죠. 예, 태몽이 있는지 없는지 뭐 알 수 없지만 태몽을 우리한테 태몽이 어쨌다 이런 것이 남겨 있지 않습니다. 대종사님 열반하셨는데 사리가 얼마가 나왔다 그런 거 들으셨나요? 그런 거 없습니다. 만약 대종사님 태몽이 있었다면 태몽이 멋져야 큰 도인처럼 우리가 생각을 할 거예요. 사리가 얼마가 나왔다 했으면 사리가 안 나오면 도인이 아니다 이렇게 할 거예요. 그러셨다고 해요. 누가 사리가 어쨌다 하니까 사리 감출 능력도 없었던 갑다 그러셨대요. <laughs> 원불교는 사리 문화가 없습니다. 이적은 공정한 거래가 아닙니다. 땀 흘려서 일해서 벌어야지. 마술사가 저 어렸을 때 보면은 막 종이 갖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국수가 되고 이렇게 해가지고는 그러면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하면 요행수를 바랄 거 아니에요. 오늘날 어떤 다른 종교에서 막 그 이적을 하는 것은 그것이 남겼던 어떤 후유증일 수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우주의 질서를 교란시킬 수 있습니다. 반드시 원인에 의한 결과로 그렇게 땀 흘려 일해서 노력한 만큼 받아야, 이게 우주의 질서 아닙니까? 인과보응의 이치입니다.
이것을 교란시키는 것은 하지 않으셨습니다. 물론 이적이 하나도 없는 건 아니지만 우리 정전에 그것을 밝히지는 않으셨습니다. 정산종사님은 그 어렸을 때부터 당신 스스로 수행을 하셔서 그냥 자기 당신도 모르게 이렇게 좀 이적이 이렇게 있었대요. 그런데 대종사님 만나고 구간도실 그 뒤에 굴속에 가뒀잖아요. 그 이적을 눌렀잖아요. 그 힘을, 그 능력을 누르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고 합니다. 지극히 사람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도리, 인도상 요법만을 가르쳐서 우리 정전은 읽으면 재미가 없지요. <laughs> 재미가 없어요. 이것이 뭔 도덕책인가. <laughs> 그러죠? 진리와 사실에 맞는 실다운 법을 추구해서 누구나 밟아야 되고 누구나 마음만 먹으면 실행할 수 있는 그런 인도상 요법을 밝히셨습니다. 이제 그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정전을 주거나 전서를 주면 그 가치를 잘 몰라요. 우리 예전에 대종사님 일대기를 그 MBC인가에서 이렇게 한번 제작해서 이렇게 방영한 적이 있어요. 제가 봐도 재미가 없어요. 제가 봐도. 무슨 이게 막 이게 뭐가 있어야 될까? 아니, 동정녀에서 나기를 했는가, 막 낳자마자 7발씩을 걷기를 했는가, 그런 게 없잖아요. 대각을 하셨어도 그냥 얼굴이 뭐 이렇게 했던 것이 다 벗겨져 가지고 막 얼굴 빛이 났다 이런 정도지, 무슨 하늘을 날았다든가 <laughs> 물을 포도주로 바꿨다든가 뭐 이런 게 없잖아요. 재미가 없어요. 재미가. 주목을 받지 못하는데 사람들의 정신의 수준이 더 높아져야 대종사님을 알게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연하고 평범함 속에 있는 진리를 아직은 사람들이 잘 모릅니다. 대종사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려면 아직은 우리 인류의 정신 수준이 좀 더 발전해야 될 것이다. 아직도 대종사를 참으로 아는 이가 많지 않으나 앞으로 세상이 발달하면 할수록 대종사께서 새 주세불이심을 세상이 고루 인증하게 되리라. 얼마나 극절한 말씀인지 모릅니다. 과학 문명이 고도로 발달하는 이 시대에 아직은 과학의 발달은 완료된 게 아닙니다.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럴 정도로 발달하고 있는데 진리는 하나이지만, 근본 원리가 하나이지만 시대에 맞는, 미래 시대에 맞는, 과학이 극도로 발달하는 시대에 맞는 교법을 내놓으신 주세불 대종사님의 교법에 대한 포부가 바로 이 교법의 총설에 드러나 있습니다.
총서편은 대종사님이 원불교를 왜 열게 되셨는지 개교의 동기에 밝히시고 교법의 총설에 그래서 나는 이와 같은 세상에 이와 같이 법을 펴리라고 하는 당신의 포부를 드러내신 것이 교법의 총설입니다. 그래서 이 총서편을 공부하면 우리의 회상관이 어떻고 대종사님은 어떤 분인가 스승관이 서져야 되고 그리고 진리관이 서져야 되고 교법관이 서져야 된다. 총서편을 공부하고 나면 반드시 회상관, 진리관, 스승관, 교법관이 딱 서져야 된다. 이 말씀을 제가 그 전에 조금 모셨던 법타원님께서 이 말씀을 강조하셨습니다. 이것이 딱 서진 다음에 이제 교의편 공부가 들어가야지, 그러지 않고 이것이 딱 서지지 않은 태에서 교의편에 들어가서는 이게 그냥 글자에 문자에 떨어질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오늘 공부를 마치겠습니다.